네, 안녕하세요. 나무쌤입니다. 네, 오늘 배워볼 부분은 탄수화물의 합성과 전환부터 해서 쭉 탄수화물에 대한 내용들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페이지는 사십삼 페이지네요. 사십삼 페이지 보겠습니다. 탄수화물이 어떻게 합성되고 또 전환되는지. 자, 탄수화물 중에 이동탄수화물이라고 하면은 요 설탕입니다. 설탕. <clears throat> 탄수화물이 생기면은 어떻게 해서든 이 설탕으로 바뀌어야 돼요. 왜? 이 설탕은 비환원당이잖아요. <clears throat> 비환원당이라서 이동을 주로 맡는다고 했어요. 탄수화물 이동을 주로 맡는다고 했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설탕의 합성은 엽록체 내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잎에서 탄수화물이 만들어지잖아요. 광합성작용을 통해서 이 탄수화물이 만들어지는데 바로 이 설탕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이것은 어디서 이루어지느냐? 이 세포질에서 이루어진다. 우리가 세포가 있고 세포 소기관이 막 있다고 했잖아요. 요 남는 공간 뭐라고 했어요? 세포질이라고 했었죠. 세포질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보셔도 돼요. 화학작용 <clears throat> 공간. 네. 여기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게 아니고 이런 데서 여러 효소들로 인해서 이 화학작용들이 일어날 수 있는 공간이다. 세포질은. 이거 보시는 거고, 이 켈빈회로에서 만들어진 두 개의 삼탄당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거 삼 피제이라고 하지 마시고 지 쓰리 피라고 보십시오. 지 쓰리 피. 두 개의 삼탄당이 있는데 이 지 쓰리 피랑 디에이치에이피 얘네가 결합해서 <clears throat> 어찌됐건 간에 두 개의 삼탄당이 결합해서 이 과당을 만듭니다. 과당. 이 육탄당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 과당, 두, 두 개의 육탄당, 과당이랑 포도당이랑 결합해서 <clears throat> 뭐가 돼요? 비환원당이자 탄수화물의 이동탄수화물인 이 설탕이 됩니다. 설탕이. 이때 이런 반응이 일어났을 때 유티피라는 녀석이 유디피가 됩니다. 우리 그 에이티피가 에이디피 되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유티피가 고에너지고 이 에너지를 써서 이 유디피가 되는 겁니다. 당연히 이 설탕을 만드는데 에너지를 쓰겠죠. 자, 사 번. 설탕에서 전분으로의 전환은 설탕은 이동탄수화물, 전분은 저장탄수화물입니다. 영양조직이나 생식조직에서 쉽게 <clears throat> 이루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설탕이 어디론가 이동을 했어요. 이동을 했으면은 자, 여기서 이제 바로 쓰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설탕이 뭐로 변환이 될 수 있다? 바로 전분으로, 저장 탄수화물로 저장이 됐다가 실제로 쓰일 때 알맞게 쓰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오 번. 설탕이 전분으로 전환되는 경우는 자라고 있는 종자에서입니다. 설탕이 전분으로 전환되는 경우, 자라고 있는 종자에서는 팍팍 써야 되잖아요. 빨리 받아서. 자, 전분이 설탕으로, 저장 탄수화물이 이동 탄수화물로 전환될 때는 이 성숙해가는 과실 내, 성숙해가는 과실 내에서는 전분이 반대로 설탕으로 전환이 된다. <clears throat> 이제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단당류, 올리고당류, 그리고 다당류 중 전분 사이에서는 쉽게 전환이 이루어지지만 셀룰로스나 펙틴과 같이 한번 세포벽의 구성 요소로 합성되어 세포벽에 부착된 탄수화물은 거의 다른 형태로 전환되지 않습니다. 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셀룰로스나 펙틴 같이 이미 세포벽의 구성 요소가 된 녀석들은 다른 형태로 전환되기가 <clears throat> 힘들다. 제가 이 전 시간에도 만드, 말씀드렸는데 이 셀룰로스는 베타 일사 결합으로 되어 있죠. 베타 일사 결합. 요게 분해되기가 힘들다고 했어요. <clears throat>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다 봤죠? 자, 사십사 페이지고요. 네, 이 합성과 전환 제가 말씀드린 거 그 내용이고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탄수화물의 축적과 분포, 어떻게 축적하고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가? 탄수화물은 광합성으로 생산된 양이 호흡이나 새로운 조직의 형성에 소모되는 양보다 많을 경우에 그 잉여분만큼 축적이 됩니다. 남는 녀석들만 이제 축적이 되는 거고요. 남는 녀석들이 그러니까 어디 쓰는 게 아니고 축적이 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지하부가 지상부보다 농도가 높습니다. 뿌리가 줄기나 이파리보다 농도가 높아요. 탄수화물의 농도가. 그래서 뿌리가 중요한 탄수화물 저장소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총량은 또 지상부 생장에 따라 다릅니다. 총량은 대부분 지상부가 더 높아요. 이파리가 워낙 많으니까. 자, 세 번째, 살아있는 조직에서만 저장될 수 있다. 아까 이거 무슨 특징이었죠? 그쵸, 전분. 음, 유세포에서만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심재는 죽어있는 세포이기 때문에 안 되고 변재는 되고 사부 조직에 탄수화물이 많다는 거죠. 그럼 이 탄수화물이 언제 이용이 되는가 한번 볼게요. 탄수화물에 대한 이용. <clears throat> 첫 번째, 새잎, 세 가지 가지 끝에 눈. 이 처음 잎을 만든다든지 처음 가지를 만들 때 뭘 쓰냐면은 이 탄수화물을 씁니다. 저장 탄수화물을 써요. 저장 탄수화물을 쓰고, 그다음 가지 끝에 눈, 뿌리 끝에 분열 조직, 형성층 등 새 조직 형성에 이용이 됩니다. 새 조직 형성. 새롭게 조, 새롭게 형성되는 조직에는 이 탄수화물들, 저장되어 있던 탄수화물들이 사용이 됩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대사작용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 호흡작용에 사용합니다. 호흡작용 뭐라고 했었죠? 포도당을 통해서 이 에이티피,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했었잖아요. 이 포도당 자체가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세 번째, 전분과 같이 저장물질로 전환이 되고요. 네 번째, 공생하는 질소 고정 박테리아나 균근 곰팡이에게 탄수화물을 제공합니다. 이 박테리아나 균근 곰팡이의 먹이가 뭐냐면요, 이 탄수화물이에요. 얘네 탄수화물 먹고 자랍니다. 탄수화물 먹고 자라는데 탄수화물을 얘네한테 주고 얘네한테 또 여러 이로운 작용들을 이 나무들이 받는 거예요. 서로 공생하는 그런 관계인 거죠. 다섯 번째, 빙점을 낮춰서 세포가 겨울에 어는 것을 방지를 합니다. 즉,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세포의 농도를 높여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포의 농도를 높여가지고 겨울에 이제 얼지 못하게 그렇게 방지를 해주고요. 탄수화물이 가장 많이 이용되는 곳은 이런 거 시험에 나올 수 있겠네요. 세포벽의 성분인 이 셀룰로스, 헤미셀룰로스, 펙틴 요 세 군데로 세포벽이 이용되고 이곳에서 가장 많이 이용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저장 탄수화물이 언제 이용이 되는가? 저장 탄수화물 대표적인 녀석 누구 있었어? 요? 요 전분이죠. 네. 전분이 언제 이용되냐면은 대부분 이 뿌리가, 뿌리가 가장 먼저 세포 분열을 시작하거든요. 이 뿌리가 저장 탄수화물을 이용하고, 그리고 이 개엽할 때 처음에 잎이나 이제 줄기가 자랄 때 이 초기 생장은 저장탄수화물을 이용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잎이 이제 만들어져야지, 잎이 만들어져야지 얘네가 영양분을 주는데 잎이 만들어기 전, 만들어지기 전이잖아요. 그쵸? 잎이 만들어지기 전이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있던 영양분들을 주는 겁니다. <clears throat> 네. 자, 이 번 맹아지가 나올 때에도 저장탄수화물을 이용한다. 맹아지가 나올 때에도 저장탄수화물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맹아지 갑자기 나오는 그 가지들. 따라서 활엽수 제거는 탄수화물을 모두 소모한 육, 칠월에 실시하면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왜냐하면은 육, 칠월에는 탄수화물이 없으니까 이 맹아지도 나오지 않겠죠. 네, 얘네는 저장탄수화물을 이용해서 한다니까요. 자, 다음 육 번 탄수화물의 계절적 변화입니다. 겨울철에 전분의 함량은 감소하고요. 환원당의 함량은 증가하는데, 다시 한번 겨울철에 전분의 함량은 감소하고 이 환원당의 함량은 증가하는데, 이것은 전분이 설탕과 환원당으로 바뀌어 가지의 내한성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전분이 감소하는 이유는 전분이 환원당으로 변하고 전분이 이 설탕으로 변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포의 농도를 높여서 <clears throat> 내한성을 증가시키게 되는 겁니다. 네. 다음 넘어가 볼게요. 사십오 페이지. 네, 잠깐만요.
마지막 부분에 네, 계절적 변화 있었죠? 계절적 변화 이어서 볼게요. 낙엽수의 경우 이 낙엽을 지죠. 가을철 낙엽이 질 때 줄기의 탄수화물 농도가 최고치에 도달하게 됩니다. 네, 이 나무가 이렇게 있잖아요. 나무가 있고 이렇게 이파리가 있는데 이 가을쯤에요. 가을쯤에 가을쯤에 낙엽이 질 때쯤에 얘네가 회수를 합니다. 이렇게. 네, 영양분을 쭉 회수를 해요. 그럼 줄기에 쭉 모여져 있어요. 이 모여진 걸로 뭘 하냐? 이제 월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쭉 모여졌을 때 이때 탄수화물 농도가 최대치에 도달하고요. 탄수화물을 사용한 늦은 봄에 최저치에 도달합니다. 아까 그 봄에, 봄에 처음에 뿌리 생장했을 때 뿌리 생장하는 것은 뭐라고 했었어요? 처음에 탄수화물을 쓴다고 했었고, 그리고 새잎이나 가지, 줄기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마찬가지로 탄수화물 쓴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봄에 쫙 탄수화물 쓰기 때문에 이 늦은 봄에 최저치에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탄수화물 농도가 어, 최고치인 계절은 언제인가? 네. 탄수화물 농도가 최저치인 계절은 언제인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세 번째, 상록수의 경우 변화폭이 매우 적다. 상록수의 경우 변화폭이 매우 적다. 상록수는 사시사철 잎을 내고 있다 보니까 이 변화폭이 적은 겁니다. 낙엽은 낙엽 질 때 회수하고 막 이런 작용이 있는데 그런 작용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탄수화물과 이 단풍 한번 봐볼게요. 가을에 추운 날씨가 시작되면 나무는 겨울을 나기 위해 엽록소 생산을 중지하고 기존의 엽록소도 서서히 없어지게 됩니다. 이때 엽록소를 제외한 나머지 색소들 때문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단풍이 형성이 되는데요. 이때 관여하는 색소로는 노란색을 띠는 카로틴, 붉은색을 띤 안토시아닌, 갈색은 띤 타닌 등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어떤 색소의 영향을 받느냐가 단풍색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엽록소는 이 초록 색깔을 띠잖아요. 초록색 빛을 반사하기 때문에 초록색깔, <clears throat> 초록색깔 띠고 있는데 이 초록색이 없어지게 됩니다. 초록색이 없으면 무슨 색을 띨까요? 이 초록색이 대부분의 다수를 차지하고 있어서 초록색을 떴었는데 이게 없어져 버리니까 나머지 노란색이든 붉은색이든 갈색이든 이러한 물질들의 영향을 받게 되면은 그 물질을 따라서 색깔이 변한다는 거예요. 안토시아닌이 많다고 하면은 이 붉은색을 띤 안토시아닌, 붉은색을 띠게 되는 겁니다. 단풍이. 그래서 우리 단풍나무도 단풍이 색깔이 각각 다르죠. 그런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보셨고, 자, 탄수화물의 운반에 대해서 한번 보기 전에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 압력유동설, 이 탄수화물의 운반과 압력유동설은 조금 관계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 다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